네, 오늘은 창세기 십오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을 중심으로 왜 고난을 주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창세기 십오 장은요, 읽으면 읽을수록 우리에게 많은 기쁨을 주는 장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나누었지만 하나님은 우리와 언약을 맺으시고 또 무조건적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시면서 이 복 주시는 일에 무엇을 걸었다고요? 자신의 목숨을 걸겠다고 하셨습니다. 자, 우리가 세상적인 논리로는 생각해 볼 때 이 계약이라는 걸 맺을 때는요, 이득이 있어야 계약을 맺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맺은 언약은요, 그런데 정말 아무런 조건이 없었다는 거예요. 단지 피의 언약식에만 참여했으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자, 신약의 언어로 표현하자면 그리스도의 보혈 안에 있기만 하면, 즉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그 한 가지를 우리의 의로 여겨주시고 우리에게 무조건적인 복을 주시는데 이 복을 주시는 일에 목숨을 걸겠다고 우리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지난주에 나눈 말씀인데 기억이 좀 나시나요? 아무 조건 없는 하나님의 보증된 축복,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자, 그런데 이 아름다운 구절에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저는 그게 굉장히 눈에 띄어서 오늘 한 주 더 같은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자, 창세기 십오 장 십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해 질 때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자, 본문 말씀은요, 이 축복의 장에 어울리지 않는 굉장히 어두운 장면입니다. 하나님은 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축복하시겠다는 이 말씀 가운데 흑암과 두려움을 아브라함에게로 하여금 겪게 하셨던 것일까요? 자, 그리고 십삼 절에는요, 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고난받으며 종살이하게 될 사백 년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게 과연 아브라함의 잘못이었을까요? 어떤 신학자는요, 언약의 제물에 이 솔개가 찾아오고 아브라함에게 어둠이 찾아온 이유가 아브라함이 새를 쪼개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즉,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짐승을 다 쪼개야 했었지만 이 새는 쪼개지 않아서 그 위에 솔개가 내려앉고 또 솔개는 사탄을 의미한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둠이 찾아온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 자, 때문에 하나님께 복을 받기 위해서는 끝까지 순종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전하시는 분들도 예전에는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과연 이 본문이 그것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레위기의 제사법을 보시면 모든 짐승을 다 쪼개라고 하셨지만 새는 쪼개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물론 창세기라는 건 뭐예요? 레위기의 제사법 이전에 이미 기록된 성경이지만, 자, 하나님은 이 제사법에 대해서 하루아침에 제정한 것이 아니었어요. 이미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을 떠난 직후부터 가죽 옷을 만들 때부터 제사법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고 그의 후손들도 다 제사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다가 레위기에서 비로소 제사법이 집대성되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새를 쪼개지 않은 것은요, 잘못이 아니었습니다. 자, 때문에 불순종도 아니었다는 거죠. 자, 더군다나 이 하나님의 언약은 무슨 언약이었다고요? 무조건적인 언약이었잖아요. 언약식에 참석하기만 하면 아브라함의 행위와는 상관없이 하나님이 그를 축복하시겠다고 이미 약속을 하셨습니다. 자, 그러므로 솔개가 나타나고 어둠이 온 것은요, 아브라함의 순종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그리스도와 피의 언약을 맺은 우리에게 왜 삶의 고난은 다가오는 것일까? 분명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조건적으로 축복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어둠이 오고 고난이 오고 두려움이 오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사백 년 동안이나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셨던 모습들이 성경에는 나옵니다. 어떤 사람은요, 이런 말을 남겼어요. 우리는 고난을 찾아 나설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고난은 언제나 우리를 찾아오기 때문이다. 고난에 대해서 너무나도 정확하게 설명해 준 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고난은 우리가 어리석음과 잘못했을 때도 찾아오기도 하지만요. 하지만 어떤 고난은요, 우리가 단순히 타락한 세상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찾아오는 경우도 있더라는 것이죠. 나의 잘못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그런 고난도 분명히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뭐가 있을까요? 코로나 같은 질병, 우리의 잘못이었나요? 아니었잖아요. 교통사고, 자연재해, 우리의 잘못이나 순종의 여부와는 상관이 없어 보입니다. 또 제일 힘든 고난이 있죠. 우리가 이 땅에서 올바로 살아보려고 노력함으로써 오는 고난, 주의 일을 위하여 수고하는데 오는 고난, 즉 의인의 고난입니다. 여러분들 당해보셨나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의롭게 살고자 한다면 고난은요, 당연하고 우리에게 신속하게 찾아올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고난에 처할 때마다 늘 왜 그럴까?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온 것일까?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나 성경을 읽다 보면 성경이 우리의 고난의 이유에 대해서는요, 사실 침묵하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명확하게 그 이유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아요. 하지만 성경은 고난의 이유보다 고난의 목적에 대해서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게 무엇인가? 자, 하나님은 모든 고난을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잊어서는 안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동안 종살이한 것도 결국엔 그곳에서 많은 재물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기 위함이었잖아요. 축복을 주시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에게 일어나는 자연재해든 사탄의 시험이든 심지어 나의 어리석음이나 잘못으로 인한 것일지라도 하나님은 그 모든 고난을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자, 우리의 자녀가 자라날 때, 우리가 그들을 기를 때 어떡합니까? 아이가 잘못하면 회초리를 때리죠. 벌을 줍니다. 그러면 아이들은요, 울며 고통스러워해요. 그럼 그 고통을 보면서 부모는 웃나요? 아니잖아요. 이때 아이들이 겪는 고통은요, 사업상의 어려움이나 건강 문제 등이 아니었어요. 그냥 게임을 못하는 거, 자기가 먹고 싶은 사탕 못 먹게 하는 거, 이런 것들이 어린 아이들에게는 전, 고난의 전부입니다. 자, 그런데 왜 부모는요, 그렇게 화를 내고 자녀에게 벌을 줘요? 나의 유익을 위해서요? 아니잖아요. 아이의 유익을 위해서. 작은 고난을 줌으로써 이 아이가 정말 바르게 자라고 건강하게 자라기를 위해서 잠시 잠깐의 고난을 주는 것입니다. 자, 하물며 인간 부모도 이럴진데 하나님은 오죽하시겠어요. 내가 죄를 지어 당한 고난일지라도 그것을 단순히 벌로만 생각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서 하나님은 사용하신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떤 식으로 고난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게 하실까? 고난의 유익은 도대체 무엇일까? 성경에 말하는 고난의 유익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고난에 대한 주제 설교로서 좀 말씀을 전하고 싶은데요. 자, 고난이 주는 첫 번째 유익은요, 우리로 하여금 순종의 삶을 살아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자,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 말씀 먼저 읽어볼게요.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자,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고난을 주세요? 그 첫 번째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순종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요. 그래서 시편 기자는 수많은 고난을 당한 이후에 이 말씀처럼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을 얼핏 보시면 기자가 과거에 도덕적인 죄를 많이 지었겠구나, 이렇게 우리는 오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그릇 행하다, 행했다라는 말은요, 그런 뜻이 아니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인생을 자기 마음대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저 나의 유익만을 위해서 나 좋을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가 아니라 자기 뜻대로 살아왔다는 의미입니다. 자, 고난이 오기 전에 시편 기자는요, 소위 잘 나가는 삶이었습니다. 그의 인생은 탄탄대로였고 모든 것이 자신의 계획대로 되어서 자신의 목표가 조금씩 이루어져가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가정도 평안하고 자녀들도 문제없고 사업도 잘 됐습니다. 자, 백 퍼센트 완벽할 것 같았지만 또 만족할 만했습니다. 자, 때문에 기도를 하기는 하지만 그렇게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 같지는 않아요. 왜 그럴까요? 아쉬움이 없으니까요. 아쉬움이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습니다. 인생의 필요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은요, 아쉬움이 없으면 절대 기도하지 않아요. 또 성경을 읽지만 마음에는 감동이 찾아오질 않죠. 설교를 듣지만 별로 마음에 와닿질 않습니다. 봉사는 하지만 진정한 헌신은 그 가운데 없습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러나 하나님을 자기 인생의 가장자리로 내몰고 있었던 것이죠. 시편 기자는 그것을 몰랐습니다. 이것이 내가 고난당하기 전에 그릇 행하였다니 라는 구절이 이런 의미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향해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것이죠. 이렇게 우리는 종종 인생을 살면서 기쁨과 슬픔이 종이 한 장 차이라는 것을 알고 너무나도 놀랄 때가 많습니다. 어느 날 아침에 걸려온 전화 한 통으로도 우리의 인생은 확 바뀔 수가 있잖아요. 얼마 전에 있었던 서울역 교통사고를 생각해 보세요. 당시 그 사고로 아홉 분이 돌아가셨다고 했는데 뉴스에 급하게 달려온 유가족들의 모습이 이 장면으로 나왔는데 그 사고로 인해서 죽은 사람이 우리의 남편, 우리의 아버지일 줄을 그들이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어느 날 걸려온 전화 한 통에 그 가족은요, 산산조각이 나버렸습니다. 우리에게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인데 이것이 연약한 인간의 인생이라는 것이죠. 한 통의 전화만으로도 우리의 인생은요, 회복 불가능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우리는 평상시에는 내게 그런 일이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것처럼 살아가요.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고 아무 때나 일어날 수 있어요. 저에게 한 질문이, 한, 저에게 한 청년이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 오늘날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까요? 뭐 다들 궁금해할 수 있는 질문인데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예, 물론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원하시는 때 언제라도 우리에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우리의 귀로 들릴 수 있는 것은 아니시죠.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을 통하여, 환경을 통하여, 사람을 통하여 우리에게 분명 말씀해 주십니다.
자, 예전에 기독교 방송을 보다가 한 여집사님이 이런 내용으로 상담을 하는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뭐였냐면 이제 전화로 상담을 하는 거예요. 목사님, 제 남편이 여러 해 동안 기도를 해도 돌아오질 않아요. 하나님을 모르는 것도 아니면서 계속해서 방탕한 삶을 살아가는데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상담하시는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을 했었습니다. 하나님께 남편이 돌아오게 해달라고 계속 기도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그 마음을 돌려달라고 기도하세요. 예를 들면 고난을 통해서나 고난을 통해서라도 또 남편분을 쳐서라도 말입니다. 제가 처음에 이 말을 들었을 때 좀 거부감이 생겼습니다. 아니, 어떻게 하나님이 쳐서라도 고난을 줘서라도 돌아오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가 있지? 좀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굉장히 성경적인 말이라는 것을 저 또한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 하나님은 건강이나 물질보다는 우리 영혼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기도 하더라는 거죠. 하지만 이것은 전적으로 우리 영혼의 경종을 울리기 위함입니다. 단순히 우리를 괴롭히기 위해서, 고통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고난을 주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자, 혹 주위에 하나님을 멀리 떠나 돌아오지 않는 자가 있다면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어떤 방법으로든 그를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어떤 대가를 치르게 해서라도 십자가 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이 땅에서 잠시 잠깐 고난을 당하는 것이 낫지, 여러분, 지옥에서 그 영혼이 영원한 고통을 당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땅에서의 잠시 잠깐의 고통이 훨씬 더 우리에게 유익이 될 것입니다. 자, 씨에스 루이스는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즐거움 속에서 속삭이신다. 그러나 고난 속에서 그분은 외치신다. 고난은 우리의 잠자는 영혼을 깨우는 하나님의 메가폰이다. 너무 멋있는 말 같아요. 고난은 우리의 잠자는 영혼을 깨우는 하나님의 메가폰이다. 여러분, 이 말을 믿으십니까? 고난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다고요. 우리를 깨우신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바로 이것이 시편 기자의 고백이에요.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행하였습니다. 인생의 성공에 취해서, 행복에 취해서 나도 모르게 내가 하나님을 멀리했습니다. 자, 그러나 고난이 다가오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알게 되었죠. 이제는 주의 말씀을 내가 지키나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에는요 분명한 유익이 있어요. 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시겠습니까? 왜 다 막아주시지 않고 왜 우리를 방치하십니까? 그것은 결코 우리를 망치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 낙심하지 마세요. 고난 가운데 분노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하나예요. 우리를 주의 말씀 앞에 순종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하여 우리와 우리의 가정에 고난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저 여러분 모두가 고난의 뜻을 알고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한 발 더 나아가서 고난이 우리에게 주는 일 두 번째는요, 말씀을 깊이 깨닫게 한다는 것입니다. 자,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자, 시편 기자는요, 고난으로 말미암아 뭘 배웠다고요? 주의 율례, 말씀을 배웠다고 고백합니다. 자, 사실 여러분들을 포함해서 주위의 분들을 보면요, 고난을 겪은 후에는 그 고난이 자신에게 유익이 되었다고 고백하는 분들을 저는 굉장히 많이 보았습니다. 우리 간증하시는 분들 보세요. 다 고난 가운데 그것이 자에게 나중에는 유익이 되었다고 고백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분명 고난은 고통스러워요. 힘들죠. 자, 그런데 어떻게 그 고통이 우리에게 유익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 이유는 고난을 통하여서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깊이 깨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말씀을 깨닫는 것은 공부만으로는 되는 것이 아니죠. 그 말씀이 삶에 녹아져야 우리가 말씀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같은 말씀이라도 그 말씀을 머리로 깨달은 사람과 삶 속에서 체험한 사람이 어떻게 같을 수가 있겠어요? 전혀 같을 수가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두 병원이 있어요. 예를 드린 거니까 한번 선택을 해보세요. 자, 한 병원의 의사는요, 이제 막 의대를 졸업해서 전문 서적을 옆에 잔뜩 쌓아놓고 막 사람들을 진료하는 거예요. 근데 너무나도 젊고 잘생긴 의사입니다. 이 병원의 시설도 굉장히 좋고요. 실내 인테리어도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옆에 있는 병원은요, 시설은 좀 낡았지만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한 경험 많은 의사가 있습니다. 하지만 원장님이 생긴 건 좀 아니에요. 병원 인테리어도 별로입니다. 여러분, 어느 병원을 가시겠어요? 첫 번째예요? 두 번째예요? 네, 젊은 엄마들은 뭐 첫 번째 <laughs> 병원에 갈 수도 있겠지만 상식이 있는 우리들은 두 번째 병원에 갑니다. 당연히 경험이 많은 의사에게 가야죠. 내 생명을 맡기는 일인데. 자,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제자 훈련하고 사역 훈련을 하고 아무리 성경 공부를 많이 했다 해도 삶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체험하지 않으면요, 그 깊이에는 분명히 한계가 있다라는 거죠.
시편 기자는 고난을 경험함으로써 고난이 내게 유익했다. 이것을 우리에게 입증해 주었습니다. 자, 우리는 삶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게 되죠. 그래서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요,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삶의 고난이야말로 말씀의 최고 스승이었다. 마틴 루터 종교개혁자잖아요. 얼마나 큰 고난을 당했어요. 그런 그가 삶의 고난이야말로 말씀의 최고 스승이었다. 시편 기자와도 같은 고백을 한 것입니다. 자, 우리 모두는요, 고난을 싫어해요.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 그래서 고난보다는 좋은, 좋은 환경을 소원하고 그것을 위해 기도해요. 작은 집보다는 큰 집을 원합니다. 자, 그러나 잠깐의 좋은 환경이 우리에게 영원토록 유익하다고 누가 단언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몰라요. 우리는 너나 없이 다들 편안한 환경을 좋아합니다. 자, 하지만 이런 편안한 환경이 우리에게 유익만을 준다고 누가 감히 단언할 수 있겠어요? 저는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이 너무너무나 걱정이 됩니다. 요즘 자녀들은 너무 좋은 환경에서 자라니까 결핍이라는 게 없잖아요. 원하는 거 다 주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해주고 심지어 학교에서도 혼내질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상한 방법으로 이게 표출이 되더라는 거죠. 어제 뉴스였어요. 어제 뉴스를 보니까 강남 서초구의 한 아파트에서 남학생이 옥상에서 뛰어내리겠다고 경찰들하고 다섯, 다섯 시간이나 실랑이를 벌였다고 합니다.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이 좋은 환경이 또 우리 자녀에게는 반드시 유익한 것만은 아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녀는요, 도원이처럼 키우셔야 돼요. 강력하게 <laughs> 환경에서 우리 귀한 사람이 이것을 아시고 이렇게 강력하게 우리 자녀를 양육하는 것 같아요. 네, 참고만 하시고 각자 알아서 잘 키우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우리 앞에 있는 고난이 꼭 우리에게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이 말씀을 대하면서 저도 제 인생을 한번 되돌아봤습니다. 지난 세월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언제 가장 깊이 받아들였는가, 언제 내 안에 말씀의 깊이가 생겼는가를 살펴보니까 그것은 놀랍게도 고난당하던 시절이었습니다. 결코 모든 상황, 모든 것이 형통할 때가 아니더라고요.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어요. 고난의 때 비로소 말씀이 제 가슴 가운데 박히는 것을 저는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몇 주간도 마찬가지였어요. 화요 기도회 때도 제가 잠시 말씀을 나누었는데 이제 막내 아이는 아파서 병원에 입원을 하고 또 아내도 아프니까 제 마음이 한없이 열악해지더라고요. 별의별 걱정을 다 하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저 또한 낙담하게 됐어요. 상황이 너무 고통스럽더라고요.
제가 여러분 앞에 항상 생글생글 웃고 있고, 그리고 저희 아내도 생글생글 잘 웃지만 그렇습니다. 저도 그런 적이, 그럴 때가 있더라고요. 자, 그러면서 그동안 수없이 많이 듣고 보았던 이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더라고요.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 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날따라 이 말씀이 얼마나 절실하게 제 가슴 속에 와닿는지, 이 세상에 누구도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제 캄캄한 마음과 낙담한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말씀 가운데 다시 일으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고백할 수 있었어요. 그렇구나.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는구나. 저는 다시 일어서게 됐습니다. 자, 하나님이 아픈 딸과 아내를 붙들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지금도 다들 온전히 회복된 것은 아니지만 남은 이 고난의 기간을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보낼 수가 있겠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이 고난은 우리 삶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게끔 만듭니다. 말씀의 우물을 깊이 파게 만들어줘요. 그러면 고난이 오거든 다른 게 아니라 말씀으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말씀으로 돌아가 그 말씀이 깨달아질 때 저런 모두에게 회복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고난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 세 번째를 살펴보면요, 하나님을 깊이 체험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당연히 말씀을 깊이 깨달으니까 하나님을 깊이 체험하게 되겠죠. 자, 여러분, 고난은 다른 게 없어요. 정말 하나님을 깊이 체험하게 만들더라는 것입니다. 고난은 순종의 삶을 살게 하고 말씀을 깊이 깨닫게 하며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깊이 체험하게 합니다. 자, 욥은 그 험한 고난을 겪고 난 후에 마침내 이런 고백을 했었어요. 욥기 사십이 장 오 절 말씀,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자, 그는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게 됩니다. 과거에는 머리로만, 성경 공부를 통해 지식으로만 하나님을 알았는데 이 고난이라는 것을 겪고 난 후에야 비로소 하나님을 보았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는 이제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직접 체험한 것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주님이 우리와 가장 가까이 계실 때가 언제일까요? 두말할 필요도 없이 우리가 고난당할 때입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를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언제 부모가 아이에게 가장 가까이 있습니까? 자녀가 아플 때죠. 지금 여러분의 자녀가 아팠을 때를 생각해 보셔도 되지만 반대로 여러분이 어린 시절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아플 때 밤새 이 열을 내려보겠다고 옆에서 수건을 가져와서 병간을 해줬던 분이 누구예요?
옆집 할머니셨어요? 아니죠. 우리 부모님이 우리를 간호해 주셨습니다. 그때 부모의 사랑을 여러분 또 한 번 느끼시지 않았어요? 이전까지는 내가 다리 밑에서 주워온 아이 같았는데 엄마가 나를 이렇게 돌봐주시니까 진짜 엄마 자녀 같았잖아요. 하물며 우리가 이렇다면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아이가 튼튼하고 즐거워할 때 부모는 그걸 바라보면서 좋아합니다. 자, 그러나 가까이 가지는 않아요. 멀리서 그저 그것을 흐뭇하게 바라볼 뿐이죠. 마음에 불이 붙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고난당할 때 하나님의 마음은 불붙어요. 그리고 우리 가까이로 찾아와 주십니다. 자, 한 번쯤 들어보셨을 내용의 시인데 오스왈드 목사님의 모래 위의 발자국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밤 꿈을 꾸었네. 주와 함께 바닷가 거니는 꿈을 꾸었네. 하늘을 가로질러 빛이 임한 그 바닷가 모래 위에 두 쌍의 발자국을 보았네. 한 쌍은 내 것, 또 한 쌍은 주님의 것. 거기서 내 인생의 장면들을 보았네. 마지막 내 발자국이 멈춘 그곳에서 내 인생의 길을 돌이켜 보았을 때 자주 내 인생길에는 오직 한 쌍의 발자국만 보였네. 그때는 내 인생이 가장 비참하고 슬펐던 계절이었네. 나는 의아해서 주님께 물었네. 주님, 제가 당신을 따르기로 했을 때 당신은 저와 항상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러나 보세요. 내가 주님을 가장 필요로 했던 그때 거기에는 한 쌍의 발자국밖에 없었습니다. 주님은 저를 떠나 계셨나요? 주님께서 대답하셨네. 나의 귀하고 소중한 아이야. 나는 너를 사랑하였고 너를 조금 더 떠나지 않았단다. 너의 시련의 때, 고통의 때에도 내가 본 오직 한 쌍의 발자국, 그것은 나의 발자국이었느니라. 그때 내가 너를 등에 업고 걸었노라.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고난당할 때 바로 우리 곁에 계십니다. 아니, 우리를 업고 걸어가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셨어요. 고난 당할 때 우리는 주위를 둘러보면 나 혼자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자, 그래서 외롭고 힘이 들죠. 자, 그러나 지나고 보면 바로 그때 주님이 우리에게 가장 가까이 와 계셨습니다. 우리가 더 이상 못 걷겠다고 인생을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절망할 때 주님은 우리를 업고 그 어둠의 골짜기를 걸어가셨던 분이셨습니다. 지금 고난 중에 계신 분이 혹시 있다면 이 말씀의 위로를 얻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분명히 언젠가 또 고난의 터널을 걸어가게 되실 거예요. 그때를 위해서 우리는 이 고난에 대한 교훈을 반드시 배워야만 합니다. 이제 좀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이 당하는 고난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무엇이든 한 가지는 기억하시길 바래요. 문제는 우리의 환경이 아니라 그 환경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에요. 늘 말씀드리지만 고난은 우리의 해석에 달려 있습니다. 내게 찾아온 질병과 경제적인 어려움과 관계의 아픔과 또 어떤 고난의 문제가 아니라 그 환경을 대하는 우리의 반응이라고요. 좋은 환경이든 고난의 환경이든 그 모든 것을 축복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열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결국 그 모든 것을 합하여 우리 인생의 작품을 만들어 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말씀 같이 읽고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이러한 기도와 찬송이 호흡이 붙어있는 한 우리의 환경과 고난에 대한 유일한 반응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